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아이예요. 오늘 할 게임은 이름은 까먹었는데 광고에 아주 예전에 많이 나왔던 건데 광고에서 되게 못해서 너무 불편해서 깔아봤습니다. 야, 보너스. 아, 이거 팔십이 안 된다고? 와, 한 방에 다 후드려 패네. 나이스. 일단은 세 명으로 늘려주시고 다섯 배. 아, lag, lag. Lag 걸려서 누가 어떻게 되는지도 잊었죠. 나이스. 또 이겨주시고요. 이거 은근 쉬운데? 나이스. 오케이, 한 요것도 사십 정도까지 가겠죠. 나이스. 딱 맞췄죠. 이러면 또, 오, 오, 뭐야. 아, 이거 오백 모으면 뽑을 수가 있나 보다. 난 소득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긴다 무조건. 이거 찍히면 어떻게 되지? 아, 쌍록이네. 오, 그래도 이겼죠. 오케이, 이스 잘 맞췄죠? 이번에는 아까 전처럼 한 사십 몇까지? 아, 네. 아, 보석으로 뭘 살 수 있구나. 그냥 박살내죠. 아, 그, 근데 막, 이거 혼자 있을 땐 막 피하던데. 공격. 곱하기로 갈래. 이거는 진짜 많이 가서 한 오십까지 갈 것 같은데. 오십사, 나이스.
음. 아, 오케이. 뽑기가 요거였구나. 이 정도 피하는 건 쉽죠. 근데 이젠 또 어려워지죠. 너무. 나이스. 뭐, 이것도 한 오십, 나이스. 오십이. 이거 뽑기하면 뭐가, 오, 이거 상자할 수 있겠다. 야, 은근 스토리가 있구나. 잠시만. 어떻게 하면 좋지? 아, 이렇게 하면 이기겠다. 나이스. 와, 진짜 이거 좀 어려운데? 왜 패배한 거지, 내가? 일단 요거 하면은 뭔가 좋을 것 같죠? 이것만 바뀌는 거였구만. 광고 본 것처럼 제일 손해보게끔 이득 봤네? 손해보고 또 손해봤음요. 보너스 이거 잘해야지만 오케이. 이래야지 겨우 이기겠죠? 어, 어. 안 돼. 일단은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것 같고요. 되게 쉬워 보였는데 보기보단 어려워요. 아마 이번 판까지만 하면은 끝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, 오케이, 십 스테이지까지 박살냈죠. 자, 일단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러면 안녕.